Cobong Pinca. Cobong Pinca. <laughs>
이제 도착했습니다. 신불산 자연휴양림 하단 매표소를 찍어야 돼.
길이 막혔다고 전화하니까 안내해 주시는 분이 거기는 아니고요, 내비 그쪽에 치시면 안 됩니다 하는 거 보니까 사람들이 그쪽으로 많이 가나 봐. 차 온다.
도착하면 바로 폭포인갑다.
아, 그러네.
그거 아니야 저거? 그건 뭐야? 좀 걸으려고 왔는데. 폭포 좀 볼만한데. 예쁘다.
왜 좋다.
그렇네.
이게 다야?
아니고 여기 이게 그 폭포가 아닐까?
아,
우울증, 고혈압. 여기를 가야 된다, 여기.
조금 더 가야 되네.
운문사. 지금 우리가 어디고? 어디지?
우리 하단.
이거 어딘 것 같은데. 간월산 아니고. 우리 온 산이 뭐고, 지금? 신불산. 이거, 아니, 현위치가 어디야?
모르겠다.
어? 와, 내, 여기 가지산이야, 신불산. 아, 신불산.
신불산.
여긴갑다.
아, 하단지구 여기네. 우리 여기 있네.
여기네. 원래 입구가 아까 전에 요렇게 갔거든. 근데 여기가 막혀있기 때문에 하단지구 여기를 내비를 검색을 해야 돼.
응.
여기가 막혀있어. 원래는 요렇게 해서 가는 거였는데. 자, 파래소 폭포.
폭포 0.8km.
완전 뭐 설악산 폭포 같네. 우와, 도토리도 있다. 여기 뭐 버섯도 있네. 이런 거는 다람쥐 먹이로 저쪽에 던져놔줘야 된다. 여기도 카메라 뭐 찍으시네.
응.
봐라. 이거 봐봐. 아, 모노레일이네.
아, 아쉽네.
여기 제법 재밌겠는데?
어.
왜 중단됐지? 이런 게 있었네. 근데 모노레일 그래 길지는 않는, 아, 아니다. 제법 길다.
아니지, 저 위로 계속 가겠지.
저 봐봐, 제법 길다. 오, 이거 재밌었겠다. 봐봐. 이거 재밌었겠는데?
응. 이거.
이거 재밌겠다, 이거.
응. 양말 벗겨진다, 나도.
나도 양말 벗겨진다.
<laughs>
아, 진짜. 양말 좀 제대로 된 거 좀 사야 되겠다. 안 신는 것만 못하다.
아, 양쪽 다 벗겨졌어.
어? 아, 이거 신발 다 긁히겠는데. 신발 봐라, 신발 다 긁히겠다. 신발 봐라.
응.
같이 산 신발, 내보다 늦게 산 신발인데 이렇게 차이가 난다.
나는 열심히 신었잖아.
다 와간다. 배고프다. 아, 뱀밑, 복충주의. 어딘데? 거의 다 온 것 같다, 내 느낌에는.
10시 반에 먹었어.
10시 반에 먹었나? 와, 저 뭐 풍덩 뛰어 들어가고 싶노. 800m가 이래 뭐나? 가다가 삼겹살 하나 꼭 먹고 가야 되겠다.
아, 맛있겠다.
아, 저물 벌컥벌컥 마시고 싶노. 갈증난다, 지금.
나무 향도 좋고.
보자, 도토리 육형제래. 아, 참나무는 어느 한 나무의 이름이 아니네. 여기 신발 다 긁히겠다. 이제 다 와가는 것 같다, 느낌상. 아, 폭포들이 아기자기하게 많다.
강수량은 확실히 여름이 많네요. 그죠?
응.
봄, 여름. 여기는 없다, 물이. 아, 동굴이 있네. 오, 제법 크다, 폭포.
응.
왜 힘드나?
어.
어?
배고프다.
어, 저질 체력. 입장료가 5,000원이었다고, 주차비까지 합쳐서. 돈 좀 뽑고 가야지. 다 온 것 같다. 어?
배고파요.
오, 이쁘다. 갈까? 배고프면 갈까? 가자, 배고프면 가자, 이제. 내려가자. 이게 내려가는 거는 또 느낌이 다르다고.
응.
한 30분 산책하기 좋네, 왕복.
밥을 꼭 먹고 와야 된다는 거?
밥 꼭 먹고 와야 되고, 물도 없네, 여기. 큰일이네.
아, 양말.
아, 양말 진짜 버리고 싶노.
양말.
일단 여기까지 내려와. 아, 양말 왜 이래 싸구리고. 와, 여기서 미끄럼틀 타면 좋겠다. 아까 전에 고기 좀 찍었는데 알고 보니까 누르지를 않고 있어가지고. 아, 물 깨끗한데 여기는 뭐 물고기가 안 보이네. 가다가 삼겹살 꼭 먹고 가야 되겠다.